안녕하세요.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팀입니다. 이번 영상은 축복 이 레벨, 그 다음에 일 레벨 버프 효과 차이로 인해서 경험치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테스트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불타티비는 성장 발키리랑 성장 다람쥐를 끼고 축복이 백이 넘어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데미지를 더 챙기고자 성장 발키리를 전설 발키, 발키리로 변경하면 축복이 구십오가 되면서 축복 일 단계 버프로 떨어져요. 축복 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테스트를 했냐. 오십일의 쌍점 버서커 성장 악세 삼 종을 착용하고 혼돈 분쟁 사 층을 갔습니다. 아이템 십 퍼센트, 그 다음 경험치는 안 먹었어요. 첫 번째, 성장 발키리, 성장 다람쥐, 성장 악세 삼 종, 아이템은 십 퍼센트를 먹고 오십사 퍼센트, 그 다음 경험치는 백육 퍼센트, 경험치 주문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성장 축복은 이 레벨입니다. 축복 이 레벨. 그래서 오 분을 테스트한 결과 경험치는 영 점 일이삼 퍼센트, 한 시간에 일 점 사칠육 퍼센트, 이십사 시간에 삼십오 퍼센트를 먹고 일 차 때 오 분 동안 일곱 종류의 아이템을 먹었어요. 어? 뭐야, 생각보다 아이템이 잘 나오네. 느낌인가? 하고 이 차를 또 테스트했는데 이 차 또한 오 분 동안 여섯 종의 아이템을 획득했습니다. 우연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전설 발키리, 성장 다람쥐, 성장 악세 삼 종, 아이템 사십팔 퍼센트, 경험치 백일 퍼센트, 축복 일 단계입니다. 왜냐면 성장 수치가, 아니, 축복 수치가 구십오예요. 오가 부족해서 축복을 일 단계가 되는 겁니다. 오 분 동안 경험치는 영 점 일육 퍼센트, 한 시간에 일 점 구이 퍼센트, 이제 벌어지기 시작해요, 차이가. 왜냐면 데미지 차이가 전설 발키리랑 성장 발키리랑 데미지 차이가 심하니까. 이십사 시간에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무려 십일 퍼센트나 차이 나요. 하루를 놓고 보면 십일 퍼센트 차이 납니다. 엄청난 차이죠. 네, 축복 일 단계. 그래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축복 일 단계는 일 차에 오 분 동안 사 종류의 아이템밖에 못 먹었어요. 어, 뭐야. 처음에 칠 종류였는데 사 종류로 떨어졌습니다. 우연인가 해서 한 번 더 테스트를 했는데 이 차도 역시나 오 분 동안 사 종류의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템 드랍률도 결국엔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 전설 발키리 성장 다람쥐를 착용하고 축복 백이 넘는 게 베스트 세팅입니다. 이십사 시간까지 계산하면 무려 경험치가 십일 퍼센트 차이 나고 아이템 또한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예, 전설 발키리에 성정 다람쥐를 착용하고 축복 백을 어떻게든 맞히셔야 됩니다. 불타티비도, 불타티비도 어떻게든 백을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테스트를 했는데 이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예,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